대한민국 공군 전투력은 공군교육사령부에서 시작됩니다. 민간인에서 군인으로 성장하고 비로소 공군인으로 완성되는 모든 과정은 공군교육사령부에서 이루어집니다. 훈련병들은 이곳에서 전투력을 갖추고 기술력을 키워 공군 최적의 전문성을 겸비한 전사로 거듭나 하늘을 지킵니다. 신병교육훈련 현장을 가다 세 번째 편, 이번 시간에는 공군 신병교육훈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대로 빠져, 그대로 빠져. 진행하겠습니다.
모든 입영 장정은 공통적으로 신분증, 입영 통지서, 나라사랑 카드를 지참해야 합니다. 특기분류 시 필요한 국가기술 자격증과 면허증, 그리고 과거에 디스크, 천식, 정신과 질환을 앓았다면 병력이 완치됐다는 진단서도 준비해야 합니다. 또 모든 공군훈련병은 입소 후 일주일간 훈련 가능 여부를 확인하는 입영 전형 기간을 거쳐야 합니다. 이 기간 사용할 모자, 혹한기에는 내의, 장갑도 준비해야 합니다. 공군교육사령부 기본군사훈련단에 입단하기 위해서 먼저 일주일 동안 예비훈련병 신분으로 군생활 적응 유무를 확인하는 다양한 검사를 받습니다. 특히 공군은 안과 검사를 정밀하게 진행한다고 합니다. 공군은 기지방어가 중요한 임무인데요. 그만큼 방독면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평소 안경을 착용하는 예비훈련병은 특별 제작한 방독면을 안경에 맞춥니다. 건강검진, 체력검정, 인성검사, 정밀 신체검사 등을 통해 예비훈련병들의 기본군사 훈련단에 입단이 결정됩니다. 현재 공군교육사령부는 코로나 확산 방지를 위해 가입단 기간에 코로나 검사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훈련병들은 마스크 착용과 거리두기를 준수하며 구 일간 예방적 격리 기간을 지키고 두 차례에 걸친 피씨알 검사에서 모두 음성 판정을 받으면 본격적으로 훈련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가입단 기간이 끝나면 사 주 훈련이 이어집니다. 공군 훈련병은 어떤 훈련을 받을까요? 여러 훈련 중 삼 차에 걸쳐 진행되는 전투 뛴걸음이 눈에 띕니다. 일 차는 동기들과 좌우 앞뒤 일정한 간격을 유지한 채 삼 킬로미터를 뛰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이 차인 전투복에 방탄모, 탄띠를 착용하고 소총까지 든 단독 군장 차림으로 삼 킬로미터를 달립니다. 마지막엔 거리를 늘려 오 킬로미터 뛴걸음을 합니다. 훈련병들은 점차 강도가 높아지는 전투 뛴걸음을 통해 강한 군인의 길에 한 걸음 더 다가가고 있음을 온몸으로 느낀다고 합니다. 강화된 화생방 훈련 또한 공군 교육훈련의 특징입니다. 공군은 임무의 중요성 때문에 적 공격의 우선순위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적 공격에 대비해 공군은 기지방어와 재난통제를 효과적으로 수행하기 위해 가장 기본이 되는 화생방 훈련을 강도 높게 진행합니다. 훈련병들은 화생방 상황에 대비해 신속하고 정확하게 방독면을 착용하는 방법을 숙달합니다.
또 적과의 교전이 일어났을 때 생존성을 높이기 위해 방독면을 쓰고 사격하는 훈련도 합니다. 마지막은 공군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기지방호 훈련입니다. 기지방호 훈련은 기지 생존성을 강화해 원활한 항공작전 수행을 보장하는 게 핵심입니다. 훈련 시작을 알리는 공습 사이렌이 울리면 스쿼드 공습 경보 발령 등 실제 전장과 유사한 상황이 훈련병들에게 주어집니다. 훈련병들은 그동안 배운 모든 훈련을 종합해 실전처럼 대처해야 하는데요. 지정된 경계진지에서 대기하며 가상의 적이 던지는 연막탄에 대비해 방독면을 쓰고 적을 제압해야 합니다. 이렇듯 기본군사 훈련단은 실전과도 같은 훈련으로 훈련병들의 기지방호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엄정한 군기를 상징하는 제식훈련, 군대 문화와 예절을 배우는 병영생활 교육, 사격, 유격훈련 등 다양한 교육훈련을 합니다. 공군은 여러가지 평가를 통해 훈련병의 적성과 능력에 맞는 특기를 부여합니다. 특기 분류는 개인 희망과 자격증, 전공, 그리고 적성 지수를 고려해 이루어집니다. 적성 지수는 훈련병이 보유한 자격증이 없거나 전공과 맞는 공군 특기가 없을 때, 자격증과 전공이 동일한 훈련병들이 많을 때 특기 분류를 결정짓는 중요한 기준이 된다고 합니다. 우선 훈련병 개개인이 갖고 있는 전문성과 특기에 관한 적합성을 알아보는 특기적성 검사를 통해서 자신의 특기를 배정받습니다. 그 다음 훈련 성적과 병영생활 교육, 안보관, 국가관, 군인정신, 공군 핵심 가치를 테스트하는 종합이론평가에서 받은 성적과 훈련단을 수료하고 가는 특기 학교에서 받은 성적으로 최종 복무지를 결정합니다. 훈련소와 특기 학교에서 높은 평가를 받으면 훈련병이 원하는 자대에 배치받을 수 있기 때문에 훈련병들은 모든 훈련에 성실히 임하고 좋은 성적을 받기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가입단 기간인 일주일을 제외하고 그동안 받은 훈련의 결과물이 수치화돼 전산 서버에 저장됩니다. 공군 특기 분류는 아주 정당하고 공정한 방법으로 이루어지는데요. 훈련 삼 주차 특기 분류 시간에 모든 훈련병이 강당에 모인 가운데 훈련병 중 한 명이 직접 분류 버튼을 누르면 그동안 누적됐던 훈련병들의 각종 정보를 토대로 훈련병들의 특기가 결정됩니다. 대한민국 영공을 수호하기 위해 강도 높은 훈련을 받는 훈련병들의 모습을 담기 위해 제가 직접 공군교육사령부 기본군사훈련단에 다녀왔습니다.
사격 훈련을 하고 있는데 무엇에 중점을 두고 훈련을 교육하시는지 말씀 부탁드릴게요.
사격 훈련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무엇보다 안전이겠죠. 예, 저희는 무엇보다 이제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도 안전. 저희는 이제 사격 훈련을 할 때 가장 안전을 최우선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사로번호 십팔 번 삼일공사 이강후입니다.
이거 차피 열린 부분하고 닫힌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 방금 사격 끝났는데 소감이 어때요?
네. 총이 뭐 갑자기 뭐 폭발하거나 그러진 않을까 많이 걱정했는데 조교님들 말씀해 주신 대로 잘 따라하니까 어, 안전하게 잘 사격 마친 것 같습니다.
밥 맛있어요?
예, 정말 맛있습니다. 요즘 예, 정말 맛있게 나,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밥 부족하진 않아요?
예, 충분한 것 같아요. 훈련하는 데 있어서. 예.
오늘 마지막 전투 뛴걸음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옆에 있는 동기 끝까지 챙기면서 뛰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처음 겪는 환경에서 많은 교육과 훈련을 하며 적응하는 것이 어렵고 힘들다는 거 다 알고 있고, 하지만 우리는 언제나 그랬듯 이겨내고 무사히 수료할 것입니다.
훈련이 거듭될수록 사회의 옷을 벗고 정예 공군으로 다시 태어나는 훈련병들의 모습을 보셨습니다. 이제 오 주간의 훈련을 마친 공군 훈련병들은 이등병 계급장을 달고 공군교육사령부를 떠나 각자에게 부여된 특기 학교로 가게 됩니다. 자랑스러운 공군으로 영공을 수호할 훈련병들의 모습을 기대하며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